아! 예, 쿠키. 아, 초콜릿 케이크. 어, 어. 야, 초콜릿 케이크도 저거지. 어, 어. 아, 디디. 아. No. No. 아, 네, 아. 네. 네, 네. 너, 나, 아, 네. 네. 네, 나, 어 야, 아. 네. 야, 뭐. 야, 아, 뭐. 야, 아니, 또, 아. 아, 언니 나 비디오 찍어. 나 비디오 찍어. 에 스타! 크리스 크리스. 야 크리스 버스는 넥스트 위인데 제이야. His birthday 로부터 그럼. 한 번에 말 들어. s s 도 옆에 앉아. 생일이야